아하.
오케이, 오늘 원신 할 거예요.
어, 다행이지. 가, 원갓은 싫어요. 그러니까, 시험 끝난 날이 크리스마스 전이야.
어. 난 근데 크리스마스 때 일하려고.
어, 아, 안 돼!
왜냐고? 쉬는 날에 일하면은 특근 들어가거든.
안 돼.
그래가지고 돈 더 많이 받아.
크리스마스 때 일하면은, 길, 안전운전 길 가는데 자꾸 옆에 커플들이 있어 짜증난다.
아, 괜찮아. 어차피 크리스마스 때 어차피 일할 건데 씨 커플들을 볼 일이 있을까?
아, 맞다, 맞다. 상관없지. 있죠. 퇴근하는 길에 커플들이, 아, 내 입으로 하기도 싫다, 씨.
야, 미안한데 나 퇴근하면은 씨발 그 다음 날이거든?
어, 아, 아, 뭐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원석으로 이거 뭐야, 두 개를 뽑을 수 있거든?
치치. 예.
종려를 얻을, 바위 속성의 종려를 얻을까? 아니면 여기에 있는 애들을 한번 뽑아볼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 아, 잠깐만. 나 원석이 세 개가 있었네?
근데 그 보는 것, 네. 아니야.
일단 세 개로 한번 뽑아볼까? 아, 세 뭐가 뭐 나오겠어? 그냥 재미로 뽑는 거지, 그냥.
근데, 아, 우리 진짜 심하게 나왔다, 그거는.
어, 잠깐만. 뭐가 나오고 있는데?
그쵸?
아, 그냥 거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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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야. 그냥 사성거미야.
살이에요?
<laughs> 그냥 사성거미야, 근데.
아, 야발. 자, 오늘의 콘텐츠. 돈 많이 써. 어,
오케이, 쓰레기 나왔고요.
아,
2,000 years later.
그거밖에 없어? 아, 근데 퀘스트를 한다 해도 그 안 되긴 안 되더라고. 잘 안 되더라고. 내가 쉬엄쉬엄 하는 거 알지, 메이플. 거의 5주에서 2달이 걸렸어.
어서 와. 본 적 없는 물건이 많을걸.
어. 뭐 내가 쉬엄쉬엄 해서 그런데, 근데 요즘은 60레벨 그냥 쉬엄쉬엄 캐스트만 해도 그냥 얻긴 해요.
오케이. 아, 뭐야? 저거 5성짜리 아니야? 4성이야 저거? 찾았다. 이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향릉이다. 나도 20레벨 빨리 해서 향릉 얻어야 되긴 했는데. 뭐요?
요즘은 어제 점점 더 시끌벅적해지는 것 같네요.
무기? 어디? 무기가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다. 뭔가 초록색인 게 죽창이 생각나는군요. 잠깐 멈춰봐요. 나 무기 좀 보게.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그거 7개의 대죄에 나오는 생만다르지 그건데? 그 킹이 쓰는 걔 그 검 이름, 아니 창 이름 뭐더라? 아, 창 이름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나? 킹이 쓰는 거. 나도 여기는 지금 탐사가 안 되어 있는 상태야. 근데 이게 다인모드여가지고 캐릭터를 두 개밖에 못해요 지금. 그래가지고 나 지금 번개 속성인 각청하고 바위 속성인 여행자도 지금 쓰고 있거든요. 이걸 보기 좋게 바꿀 수는 없는 노릇이라. 그렇다고 여행자 빼고 엠버를 넣기에는 좀 무조건적으로 알긴 알지. 근데 귀찮아가지고. 근데 케이아였나? 케이아가 등산 오르면은 그 스태미너 20% 감소하는 거로 기억하는데. 등산이었나? 수영이었나? 아, 대시? 아, 맞다. 케이아는 대시지, 참. 또 어디로 가야 되나요? 빨간빛? 어디? 아, 저기? 난 미친. 난 그 캐릭터가 없으니까 그냥 KR을 쓰는 게 낫겠네. 근데 솔직히 지금 상황상 KR 쓰면 좀 답 없는데. 근데 올해 솔직히 말해서 오래 날릴 거 아니면 엠버도 딱히 소용이 없어. 솔직히 그건 그래.
뭐가 나하고 뭐가 달라진 것 같지 않아? 길이? 잠깐만. 나 저거 필요해. 이건 뭐지? 수정덩이가 좀 필요하긴 했거든. 왜, 이유는 모르겠어. 왜 필요했는지 기억이 안 나. 근데 왠지 있어야 될 것 같아. 수정덩이는 근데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애초에 색깔부터 그래. 근데 원신이 진짜로 등반하는 게임인가봐. 맵이 이따구이니까 이씨. 멘탈님 찾았다. 님 왼쪽에 있음 나. 아래, 아래. 그러게. 님, 우리 길 틀려졌는데 어떻게 만났대요? 야, 이게 데스티니라는 거야? 이게 운명의 데스티니라는 건가? 우리 어차피 저쪽으로 갈 거면은 이 벽에서 쉬자. 이 돌에서 쉬었다가 가면 되잖아. 굳이 어렵게 갈 필요가 있을까? 이거 회전하면 뭐가 좋음? 여기? 아니, 더요? 뭐가 생겼다. 뭐임? 이거 그거지. 메이플 스토리 추추 아일랜드였나? 거기 가면 기류 시스템이라고 있거든? 아, 이거 기류가 아니라 우리가 그냥 직접 올라가야 돼? 일단은 어떤 새끼냐, 여기다가 신상 지으려고 했던 새끼가. 어떡하지? 아, 잠깐 멘탈리 나가봐요. 이거 상호작용이 안 된다. 다인모드에서는 이거 상호작용 안 된다. 상호작용이 안 된다는 거 우리가 깜빡하고 있었어. 오케이, 다시 들어오세요. 우리 이제 뭐 해야 됨? 와, 잠깐만. 이제 미호요, 당신들 미쳤습니까? 야, 일곱 신상에 활성화하니까 이제야 상호작용 되는 것 봐. 근데 이걸로 나 20까지 키울 수 있겠어? 우리 이렇게 했다간 절대 20까지 못 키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뭔데?
좀 쉬세요.
장치 활성화가 된다.
씨발 고작 윈드피스 활성화하려고 이 지랄한 거야? 아, 이쪽이구나. 뭐야? 우리 이거 어떻게 올라가? 버리네. 아, 바위신의 눈동자. 상자다. 상자가 되게 많네. 생선 회칼에다가 노트. 그러니까 뭔가 엄청난 상자들이 있네. 근데 어차피 시간샷이 별 4개 이상의 아이템 100% 획득이잖아. 여기서 단차는 게 맞지. 어, 뭐가 떴는데? 디아루크 어르신! 아, 다이루크 어르신! 어르신 오셨구나. 어르신! 어르신!
아야야야.